창세기 4장 1절. 아담이 그의 아내 하와와 동침하매 하와가 임신하여 가인을 낳고 이르되 여호와로 말미암아 득남하였다 하니라. 아담과 하와가 에덴 동산에서 나와서 비로소 부부로서의 삶을 시작했고 하나님의 말씀대로 하와가 임신을 하여 남자아이를 출산하였다. 그리고 하와는 여호와로 말미암아 아이를 출산하게 되었다고 말한다. 아담과 하와의 동침은 에덴 동산에서는 없었던 일이다. 이는 이 땅으로 추방된 이후부터 시작된 일이라고 보면 되겠다. 이를 통해 에덴 동산이라는 곳이 이 땅과는 근본적으로 다른 곳임을 또 한 번 확인할 수 있겠다. 이제 앞에 3장 16절에서 하나님께서 선포하신 여자의 임신과 출산에 관한 말씀과 3장 20절에서 여자의 이름이 하와, 즉 모든 산자의 어머니라는 이름으로 새로 명명된 일이 가인을 출산함으로써 실제로 이루어지기 시작했다. 그리고 하와가 여호와로 말미암아 득남하였다고 기뻐하는 모습을 통해 앞에 3장 16절에서의 말씀이 징계로 포장된 축복이라는 것을 확인할 수 있겠다. 사람의 상식은 죄지은 사람을 징벌하고 저주하는 것이나 하나님의 섭리는 죄지은 사람에게 징계와 함께 새로운 축복을 하시고 사람이 하나님의 선하신 뜻을 따라 온전한 존재로 마침내 창조될 수 있도록 인도하시는 것이다. 창세기 4장 2절. 그가 또 가인의 아우 아벨을 낳았는데 아벨은 양치는 자였고 가인은 농사하는 자였더라. 두 형제가 시작부터 서로 직업이 다르다. 같은 형제라도 그 특성이 서로 다르다는 것을 단적으로 보여주고 있다. 그리고 아담의 자손이 처음부터 목축업과 농업으로 정착 생활을 했다는 것을 알 수 있다. 그런데 초기 사람들이 이 땅에서 이렇게 정착 생활을 하며 목축과 농사를 짓는 것은 우리의 일반 상식과는 차이가 있다. 일반화된 학설은 원시 인류가 사냥과 채집 생활을 하면서 이동하며 살았고 문명의 발달과 함께 점차로 농경과 축산을 하며 정착 생활을 하게 되었다는 것이다. 이 점에 관하여는 추후에 검토를 좀 더 하기로 하자.
창세기 4장 3절에서 7절. 세월이 지난 후에 가인은 땅의 소산으로 제물을 삼아 여호와께 드렸고 아벨은 자기도 양의 첫 새끼와 그 기름으로 드렸더니 여호와께서 아벨과 그의 제물은 받으셨으나 가인과 그의 제물은 받지 아니하신지라. 가인이 몹시 분하여 안색이 변하니 여호와께서 가인에게 이르시되 네가 분하여 하면 어찌 됨이며 안색이 변함은 어찌 됨이냐. 네가 선을 행하면 어찌 낯을 들지 못하겠느냐. 선을 행하지 아니하면 죄가 문에 엎드려 있느니라. 죄가 너를 원하나 너는 죄를 다스릴지니라. 가인과 아벨이 각자의 소산으로 여호와께 제사를 드렸다. 그런데 여호와께서 아벨의 제사는 받으시고 가인의 제사는 받지 않으셨다. 이에 가인은 분노하였고 하나님께서는 가인의 문제가 선을 행하지 않는 것에 있다는 점을 지적해 주신다. 그리고 사람이 어떻게 죄를 다룰 것인가에 대한 조언을 해 주신다. 이 본문에서 우리가 첫 번째로 주목해야 할 사실은 사람이 하나님께 처음으로 제사를 드렸다는 사실이다. 아담과 하와가 제사를 드렸다는 기록은 없다. 하나님께서 사람을 에덴 동산 밖으로 추방하신 이후 이 제사를 드리기까지는 사람과 소통하신 기록 또한 없다. 이 제사 이후 처음으로 하나님께서 사람과 소통하시는 것이다. 이는 제사가 하나님과 사람 사이에 어떤 의미를 갖는지를 잘 말해주고 있다 하겠다. 다음으로 주목할 부분은 제사 자체에 관한 문제다. 전후 문맥으로 볼 때 제사는 사람이 자원하여 드렸다고 보인다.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받으시는 제사와 받지 않으시는 제사를 구별하셨다. 사람이 제사를 드리는 것은 자유지만 하나님께서 받으시는 제사가 있고 받지 않으시는 제사가 있다는 말씀이다. 이는 제사의 본질이 무엇인가를 말씀하시고자 하는 것이라 생각된다. 이 본문을 통해서 하나님께서는 가인의 제사를 받지 않으시는 이유가 가인이 선을 행하지 않기 때문이라고 말씀하신다. 제사는 그 형식이나 제물의 종류의 그 본질이 있는 것이 아니라 드리는 사람이 선을 행하는 것에 그 본질이 있다는 말씀이다.
그렇다면 여기서 선을 행한다는 것은 구체적으로 어떤 것을 의미하는 것일까? 물론 이 본문만 봐서는 아벨이 가인보다 어떤 선행을 더 했는지 알 수가 없다. 그런데 히브리서 11장 4절에서 이 부분에 대하여 아벨은 믿음으로 가인보다 더 나은 제사를 드렸다라고 설명하고 있다. 이는 하나님 앞에서의 선한 행위란 곧 하나님께 대한 믿음이라고 말하고 있는 것이다. 제사의 본질은 믿음이다. 믿음으로 드리는 제사인지 아닌지는 다른 사람은 모른다. 오직 그 중심을 보시는 하나님과 본인만 알 수 있는 문제다. 그리고 또 주목해야 할 부분은 우리가 죄를 다스리는 문제에 관한 것이다. 먼저 이 본문에서의 다스림은 앞에 3장 16절에서의 다스림과는 그 의미가 현저히 다른 의미로 이해해야 한다. 주장하다라는 의미로 해석하는 것이 적절해 보인다. 다스림에는 두 가지 양극단의 의미가 함께 내포되어 있다. 의를 위하여는 자원하여 섬기는 것이고 죄에 대하여는 정복하여 주장한다는 것이 그것이다. 그런데 이 두 의미는 동전의 앞뒤와 같다. 의를 위하여 섬긴다는 것은 곧 죄를 정복하여 주장한다는 의미이기 때문이다. 이제 이 본문의 내용이 제사에 관한 언급을 한 후 바로 죄를 다스리는 문제로 넘어가는 문맥의 흐름을 유의해서 보자. 하나님께서는 제사 문제로 분노한 가인에게 선을 행하지 않음을 지적하시고 이어서 선을 행함으로 죄를 다스리라고 말씀하고 계시다. 이는 온전한 제사란 선을 행하는 것으로서 이것이 죄를 다스리는 방법이라는 말씀이다. 말하자면 온전한 제사, 즉 믿음으로 행하는 것이 죄를 다스릴 수 있는 길이며 선을 행하지 아니하면, 즉 믿음으로 행하지 아니하면 사람은 죄에 빠질 수밖에 없다는 말씀이다. 아브라함이 여호와를 믿으니 여호와께서 이를 그의 의로 여기시고, 창세기 15장 6절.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하나님께서 보내신 이를 믿는 것이 하나님의 일이니라 하시니, 요한복음 6장 29절.
믿음을 따라 하지 아니하는 것은 다 죄니라. 로마서 14장 23절. 결론적으로 하나님께서는 믿음으로 드리는 제사를 받으신다는 것이고 믿음으로 죄를 다스리라고 말씀하신다. 그리고 믿음은 우리에게 그 책임이 있는 우리가 감당해야 할 몫이라고 말씀하고 계신다. 가인과 아벨의 제사에 관한 이 본문은 사실은 믿음에 관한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이다. 창세기 4장 8절. 가인이 그의 아우 아벨에게 말하고 그들이 들에 있을 때에 가인이 그의 아우 아벨을 쳐 죽이니라. 가인이 아벨에게 들로 나가자고 말하고 그리고 들에서 아벨을 쳐서 죽였다는 내용이다. 동생을 살해한 과정이 고의적이고 계획적이었다는 것을 알 수 있겠다. 참으로 슬프고 안타까운 일이 그것도 가정 내에서 일어났다. 문맥의 흐름으로 읽다 보면 언뜻 가인이 하나님으로부터 인정받지 못한 데 따른 질투와 시기심 때문에 아벨을 죽인 것처럼 보일 수 있겠다. 하지만 이것은 그렇게 단순한 문제가 아니다. 바로 앞절에서 하나님께서 가인에게 선을 행하라고, 즉 믿음으로 살라고 당부하셨고 그렇지 못할 경우에는 죄에 빠지게 된다고 경고하신 것에 이어서 이 살인사건의 이야기가 나오는 것을 유의해서 봐야 한다. 그리고 예수님은 이 살인사건의 주범을 마귀라고 규정하신다. 즉, 너희는 너희 아비 마귀에서 났으니 그는 처음부터 살인한 자요. 요한복음 8장 44절이라고 하신 대목에서 가인의 살인을 마귀의 살인으로 인정하고 계시는 것이다. 말하자면 사람의 믿음 없음은 곧 마귀와의 연합을 초래하게 되고 이 연합으로 마귀는 사람의 아비가 된다는 의미이다. 그리고 마귀의 죄에 대한 갈망은 사람으로 하여금 살인을 비롯한 온갖 죄를 범하도록 한다는 것이다. 우리가 범할 수 있는 죄는 모든 관계, 모든 영역에서 발생할 수 있다. 이 세상에서 죄로부터 안전한 지대는 없다. 오직 하나님께 대한 믿음으로 하나님과 연합하는 것만이 선을 행하는 것이고 죄를 다스릴 수 있는 것이며 마귀의 갈망, 즉 죄의 갈망으로부터 우리를 지켜낼 수 있는 것이다.
가인의 이 사건은 그 중심에 하나님께 대한 믿음이 없는 사람에게 죄가 어떻게 그 사람을 지배할 수 있는가를 단적으로 보여주고 있다. 그리고 보다 근본적으로 사람이 믿음이 없으면 하나님의 자녀가 아닌 마귀의 자녀가 된다는 것을 선명하게 경고하고 있는 것이다. 근신하라, 깨어라. 너희 대적 마귀가 우는 사자같이 두루다니며 삼킬 자를 찾나니 너희는 믿음을 굳건하게 하여 그를 대적하라. 베드로전서 5장 8절에서 9절.